자, 기해년 정묘월 경신일 경진시의 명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을 위주로 월령을 본다 했으니까 묘월이죠. 묘월이라는 말은 봄이라는 뜻이고 경금일주입니다. 자, 지지에 보면 해외 이 사람은 돼지띠인데 묘월에 태어났으니까 해묘미 반합을 하고 있죠. 경신일인데 경신일에 보면 신자진 수국을 하고 있습니다. 봄에 태어난 경금이겠죠. 이 사주는 경금이 비록 봄에 생하였으나 지지에 로강이 있고, 로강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면 해묘미죠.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돼야 되는데 지금 돼지띠 입장에서 묘라는 글자가 왔으니까 이게 왕지죠. 왕지. 그래서 록지에 앉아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 사주는 경금이 비록 봄에 생하였으나 지지에 로강이 깔려있고 시에서 인수와 비견을 만났다라는 말은 경신일이 원래 간여지동 외롭다라는 뜻으로도 이야기를 하고요. 진신은 뭡니까? 육친으로 치면 편인이죠. 그래서 인성을 만났다 해서 인수를 만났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경신은 비견이죠. 그죠? 그래서 경신일주는 비견이고 경진시에 태어난 진짜는 인수라는 말입니다. 보기보다 힘이 좀 실려 있다라는 걸 봅니다. 시에서 인수와 비견을 만났으니 충분히 간성을 용신으로 쓸 수 있다. 지지에 묘의 재성을 싣고 있고 해수가 목을 생함으로 정화의 뿌리가 견고해졌고 이른바 천지의 순행이 정수한 자는 창성한다라는 말은 이런 말이다. 세운에서 임수와 계수, 해수와 자수를 만나도 천간에 기토가 있어서 상관이 와도 생화하고 평생을 험한 일을 당하지 않고 편안하게 지냈다. 소년 시기에 과거의 갑가에 올라 벼슬이 본강에 이르렀고, 본강이라는 말은 일정 지역을 다루는 한 지역의 영주라는 뜻입니다. 경에 이르기를 일주가 최고로 마땅한 것은 튼튼하고 왕성한 것이며 용신이 손상을 당하는 것은 불가하다고 하였으니 이를 보면 이 내용은 믿을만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본문에서 살펴보면 기해, 경, 정묘, 경신, 경진인데 봄에 태어난 이 경금이 어떻게 보면 힘이 약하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경금 입장에서 간여지동에 신을 깔고 앉아 있고요. 그리고 시까지 경진시를 만났기 때문에 이 사주는 어쨌든 선약 후강한다 이런 뜻으로 봐야 되겠죠. 사주를 보기에는 약하게 보이나 나중에 보면 강하다 이런 뜻으로 볼 것 같습니다. 자, 김태호 박사님의 생각을 보면 경금이 봄에 태어나 신령한 기운을 가졌다. 한마디로 말하면 계절을 얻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경금이 계절을 얻으려면 경금이니까 신유술, 안 그러면 진술축미 토의 기운을 받아야 되겠죠. 자, 어쨌든 신령이라는 말은 내가 원령의 계절을 잃었다 이 말이죠. 그러나 일주의 간여지동, 시간의 비겁과 진토, 인성, 연간의 기토는 또 뭘 의미합니까? 라고 하면 물이 나오는 임수와 계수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죠. 그래서 연간의 기토, 인성으로 선약후강해진다. 일간이 강하면 어떤 일이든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성사시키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 일간의 신강함으로 설기나 간성을 용해하는 것은 기본이다. 여기서 식신 해수는 해묘의 반합으로 목으로 화해, 용신으로 사용할 수가 없고, 천간의 정화가 지지의 목으로 생부를 받아 힘이 강해지고 있으니 정간으로 용이 되며 힘이 있다. 경금이 손에 장금을 쥐고 정간의 권력을 휘두르는 격으로서 충분히 권력의 힘을 가진다. 재생간을 감당할 힘이 생기고 식신을 인성이 제극하이며 식신은 오직 묘목의 힘을 싣고 있어 방자하지 않다. 정간의 정재, 식신생재하니 오행이 전부 순수하게 작용한다. 또한 시지의 진가, 묘목이 묘진 방화까지 하니 재성의 힘이 더욱 강해지고 간지 전체에 충각극이 없다. 신과 진의 합인 수도 수생목으로 오직 재성의 힘을 실어주고 재성은 천간의 정화의 힘을 실어주니 재성의 힘과 도움이 가장 크다. 또한 정재의 힘이니 권력에 맞는 속성을 지닌다. 일지의 경금이 을목을 반합하는 흠이 있으나 을목은 해묘와 합쳐 힘을 키우니 탄압할 수 없다라는 말이죠. 탄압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대운, 세운, 월운에서 충국이 오면 재성을 탐할 수 있을 것이다. 오행 구성이 잘 구성되어 있고 간결한 사주로 이미 쉽게 할 수 있고 대운이 수로 흐르나 수생목으로 지지해서 순환시키고 병인 대운에 이미 갑가에 합격한 것은 재생간의 힘이다. 다만 신유 대운이 오면 비겁이 난동을 부려 화를 입히는 것은 자명하나 간성의 힘이 있고 식신이 있으므로 죽음에 이르지 않을 것으로 본다. 일간도 강하고 정화용신이 수에서 손상을 받아도 기토가 막아주니 큰 위험은 없을 것이다. 입태월은 무오이며 명궁은 갑술일이다.